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셉은 백성에게 착취하고 또 군림하는 지도자가 아닌, 조세를 거두어 나라를 부강하게 하면서 백성들이 자기 자리에서 노력한 만큼 누리도록 돕는 탁월한 총리였습니다. 그가 세운 원칙은 이집트의 토지법과 또 조세법의 기초가 될 만큼 뛰어난 것이었는데요. 한편 잠시만 머무를 줄 알았던 야곱 가족의 이집트 생활은 무려 17년째 계속되었습니다. 그렇게 오랜 시간을 총리의 아버지로 이집트의 온갖 좋은 것을 누리며 살다 보면, 그들의 문화에 물들고 안주하게 될 법도 합니다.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과 다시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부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평생 간직하며 살았습니다. 나도 지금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며, 내가 영원히 살아야 할 곳은 하나님 나라라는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 코앞에 닥친 시험 같은 급한 일을 준비하고 친구들과 즐겁게 하루하루 지내다 보면, 하루가 또 한 달이, 1년이 순식간에 지나가곤 합니다. 그렇게 흘러가는 대로 살다 보면, 하나님의 자녀라는 나의 정체성, 진짜 바라볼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리기 쉬운데요. 그러나 오늘 하루 우리는 정신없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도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되새기고 온전히 바라보기 원합니다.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